지금 어디 가요?
영화 보여.
영화 보러 가요? 무슨 영화?
뽀로로가.
뽀로로 영화.
그게 패티오 피도란데요.
<laughs> 맞아요. 루미 신발이 엄마랑 똑같네요.
이거를 작고 엄마 신발 엄청 커.
엄마는 발이 크고 루미는 발이 작고.
내 손은?
손도 작고.
검은 배는?
배? 배는 루미 똥똥하지 않아?
똥똥하지 않아. <laughs> 팔은?
팔은? 짧아.
짧아?
응.
이쪽 팔은?
그쪽도 짧아. 재밌게 볼 수 있겠어요?
네.
오, 잘하는데 윙크도 한번 해주세요. 윙크. 갑시다. 지금까지 루미랑 벨벳빈 극장판 봤고 주토피아 2 같이 봤고 오늘은 뽀로로 보러 왔어요. 루미가 영화를 잘 봐서. 홍루미! 엄마 좀 도와줄까?
응.
맛이 어때요?
조금 달콤해요.
루미는 이거 매트를 해야 되는데 2개 깔아줘야 됩니다.
치치, 치치.
인사드려.
<laughs> 저거 엄마 거야.
빵 한번 보여주세요. 맛있겠다. 먹어봐. 자, 먹어보겠습니다.
나는 먹어. 너가 너무 맛있고.
면도 먹어요, 파스타.
루미, 아? 깨물어, 옳지.
흰색 사랑 같이 먹었어?
이거.
어떤가?
맛있지?
어떤가 같지?
응, 그거 같이 먹었다. 맛있지? 맛있지?
브로콜리랑 그리고 고기 넣어줘.
브로콜리 맛있지, 루미야, 이거.
아, 나, 나, 나. 나 그런 거 아,
오! 오! 하이파이브. 오.
절로 가면 돼.
오!
엄마, 나 탈 거야. 왜 앉아있어?
<laughs>
이거 타, 이거. 이번에 이거 타요.
준비! <laughs> 오! 하이파이브. 옳지.
한 번 더, 하이파이브.
<laughs> 공롬이. <laughs> 우와! 아이고, 아이고, 조심. 옳지. 루미 할 수 있어? 하이파이브. 옳지. 여기로 가야지, 어디로. 할 수 있다.
살살 밀어줄게.
네, 그래. 깍 잡고. 오예! <laughs>
한 번 더 할까, 그만할까? 그만할 거야?
오, 용감한데. 루미 일어서. 감사합니다 하고, 루미.
감사합니다.
오, 루미 잘 탔는데.
엄마, 나 미끄럼틀 탈 거야.
오.
엄마, 더 탈래.
오.
너랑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. 여기 두 개 있고.
그러네, 그러네.
근데 알아요? 이거 해봤어요? 블록 쌓기 이거.
그건 안 해봤는데.
이거 엄청 재밌어요. 난 토끼 난 키즈블록만 했는데. 난 헬기 이 볼륨만 했는데 왜?
이름이 뭐예요?
어, 공룡이.
공루미.
설마 이 색깔은 뭐야?
이거 잠깐만 줘봐. 찜보라네, 찜보라.
아, 지금 뭐야? 난 무지개 인어공주 색칠했어.
어.
빨간 건 별로 없어.
무지개.
오.
무지개.
야, 다 했다, 이거.
무지개 예쁘지?
이거 보세요.
나도 다 했어.
난 두 개나 했다, 두 개.
남자들 이것 봐봐.
우와, 우와, 우와.
이것 봐봐.
난 이제 이거 할래.
이 누나 이것 봐봐. 왕성됐어.
어?
왕성이야.
잘했네.
이거 다 했지?
<laughs> 잘했네. 우리의 몸은 물이 많이 차지를 하고 있잖아요. 물을 마셔줘야 합니다. 저는 루미를 지금 등원시키고 저기 책상에 앉아있다가 갑자기 감사일기장이 보여서 진짜 오랜만에 감사일기도 쓰고 감사일기를 쓰니까 좀 긍정적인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피곤해서 저는 충전을 하려고 합니다.
엄마 이거까지 저는 어떻게 이렇게 안 되죠? 아, 엄마 그 숟가락은 내가 하고 이 숟가락은 엄마가 해.
이거 아껴 먹어, 루미야.
응, 응, 아껴 먹을게.
내일도 먹게. 조금만 먹어.
섞어볼 거예요.
아니, 섞지 않아도 돼요.
저 빵을 이거 할 거야. 엄마 빵 어떤 걸 하다 보여줘요.
빵 여기 있어요.
보여줘, 보여줘. 엄마,
엄마도 어릴 때 머핀을 좋아했는데.
머핀이 들어있을 거야.
너무 맛있어.
그냥 왜 이렇게 이 빵이 있었어?
맛있어?
응, 최고의 친구들. 이거는 쓰레기통에 버리고요.
네.
너무 맛있다.
원래 이 시간에 먹으면 안 되는데 너무 배고파서. 그래서 딴 거보다 이거 먹는 게 낫잖아. 응? 맛있어. 이거는 내일 먹어야지. 이거 맛있더라고. 누들핏. 이거는 보리차입니다. 보리차. 저는 항상 이렇게 육퇴하고 나면 관리도 하고 요즘은 안 하긴 하지만 홈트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V세라로 up! 저의 처진 얼굴을 up 해주기 위한.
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항상 <laughs> 다이어트 중이긴 했어요. 살 빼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만 같은 몸무게여도 이거 하나만으로도 좀 얄쌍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. 그리고 이렇게 괄사로 이용하기도 좋더라고. 꾸준히 하는 자가 아름다워진다. 내 근육 좀 풀어줘라. 팩 좀 해줄게요. 지금 겨울이잖아요. 선크림 그래도 꼭 바르셔야 돼요. 자외선 차단뿐만 아니라 노화 방지라고 생각하고 꼭 바르고 나가시길 바랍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와, 여기 뭐야? 좋았어. 다이어트 가보자고. 그럼 여러분, 안녕.